안녕하세요. 초보채굴러입니다. 유월 이 주차 채굴 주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리뷰는 가상화폐 가격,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 채굴 난이도, 일일 채굴량, 일일 채산성, 주간 채굴 이슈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가상화폐 가격입니다. 주 초반까지 큰 움직임이 없었던 가격은 주 후반 들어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주 이더리움은 최고 이백사십일만 이천 원, 최저 백구십오만 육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한 주간 최고점과 최저점의 편차는 이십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유월 사일 종가 이백이십구만 천 원에서 유월 십일일 종가 이백만 천 원으로 한 주간 십이 점 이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같은 기간 이더리움 클래식은 최고 이만 구천사백십 원, 최저 이만 삼천삼백삼십 원을 기록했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의 편차는 이십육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유월 사일 종가 이만 칠천구백칠십 원에서 유월 십일일 종가 이만 삼천팔백칠십 원으로 한 주간 십사 점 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레이븐은 한 주 동안 최고 약 삼십사 점 삼 원, 최저 약 삼십 점 오 원을 기록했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의 편차는 십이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가격은 유월 사일 종가 삼십사 점 오 원에서 유월 십일일 종가 삼십이 점 칠이 원으로 한 주 동안 오 점 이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입니다. 이더리움과 레이븐은 상승했으며 이더리움 클래식은 하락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구백사십구 점 오이 테라에서 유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일 점 영오 페타로 일주일 새 십 점 육 퍼센트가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이십사 점 삼사 테라에서 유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이십삼 점 삼육 테라로 일주일 동안 사 퍼센트가 하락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레이븐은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이 점 구육 테라에서 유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삼 점 영삼 테라로 일주일간 이 점 사 퍼센트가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번에는 채굴 난이도입니다. 먼저 이더리움입니다. 한 주간 최고 난이도는 십오 점 오삼 페타, 최저 난이도는 십사 점 이 페타를 기록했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의 편차는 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십사 점 사구 페타에서 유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십오 점 이팔 페타로 오 점 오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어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한 주 동안 난이도는 최고 삼백십구 점 칠 테라, 최저 이백팔십오 점 일팔 테라를 기록했으며 최고점과 최저점의 편차는 십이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삼백십칠 점 칠 테라에서 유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삼백일 점 구삼 테라로 오 퍼센트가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이븐입니다. 난이도는 최고 사만 이천구백십이, 최저 삼만 백칠십삼을 기록했고 최고점과 최저점의 편차는 사십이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삼만 구천이백삼십일에서 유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사만 천오백칠십삼으로 육 퍼센트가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어서 해시레이트 일 기가 기준 일일 채굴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난이도가 상승한 이더리움과 레이븐은 감소했으며 난이도가 하락한 이더리움 클래식은 증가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영 점 영일일오 개에서 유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영 점 영일공삼 개로 일주일 새 십 점 사 퍼센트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영 점 육공구삼 개에서 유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영 점 육삼팔삼 개로 한 주 동안 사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레이븐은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천이백팔십팔 점 일구이삼 개에서 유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천이백이 점 일공삼육 개로 한 주간 육 점 칠 퍼센트가 줄어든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어 삼공육공 Ti 엘에이치알 한 대를 기준으로 본 일일 채산성입니다. 채산성 순위는 전주에 비해 변화가 없었습니다. 일 위는 이더리움 톤 듀얼 채굴이 차지했고 이 위에는 이더리움 알레피움 듀얼 채굴, 삼 위에는 이더리움, 사 위에는 코르텍스, 오 위에는 레이븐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일 채산성은 전주에 비해 크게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간 채굴 이슈입니다. 이더리움 재단이 이더리움의 채굴 난이도 폭탄 도입을 연기했습니다. 이에 따라 피오에스 전환 시기도 늦춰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최근 진행된 개발자 회의에 참석했던 수석 개발자 팀 베이코는 병합과 관련해서 구월 또는 시월로 연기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올해 병합이 안 될 가능성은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장담했습니다.
미국 소매 부문의 상당수가 이 년 내 가상화폐 결제를 지원할 예정이라는 설문조사가 나왔습니다. 글로벌 회계 컨설팅 기업 딜로이트와 페이팔이 소매 부문 경영진 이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가상화폐가 일상 속 결제 수단이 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또 응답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가상화폐 결제를 위해 일 년간 오십만 달러 이상의 예산을 투입하겠다고 답변하기도 했습니다. 딜로이트는 가상화폐에 대한 지속적인 교육을 통해 규제가 명확해지면 더 광범위한 부문에서 가상화폐 결제를 채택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안철수 의원이 가상화폐의 존재를 인정하고 산업으로 정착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안 의원은 이천이십이 춘계 블록체인 학술대회에서 이제는 가상화폐라는 존재 자체를 부인할 수 없다며 정부가 해야 할 것은 산업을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거래의 투명성을 강화하고 투자자를 보호하는 제도를 만드는 것이 첫 번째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가 사회 인프라에 블록체인을 활용한다면 투명성과 신뢰도를 확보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 정부 출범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안철수 의원의 발언인 만큼 현 정부의 가상화폐에 대한 시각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미국 가상화폐 자산운용사 갤럭시 디지털이 가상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마이클 노보그라츠 씨이오는 투자자들의 앞길이 험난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전 세계적으로 가상화폐가 널리 채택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은 거시경제 자산으로 남을 가치 저장소이기 때문에 앞으로 실생활에서 가상화폐가 많이 채택될 것이라고 낙관했습니다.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가 라이트코인의 상장 폐지를 결정했습니다. 라이트코인의 상폐를 결정한 거래소는 고팍스, 빗썸, 업비트, 코빗, 코인원 등 다섯 곳입니다. 거래소들이 일제히 상폐를 결정한 것은 라이트코인의 네트워크 업데이트 항목에 익명 전송 기능인 밈블윈블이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국내 특금법에 따르면 거래소는 익명 전송 기술을 내재한 디지털 자산에 대해 적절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이번 결정은 특금법에 따른 결정이라는 게 거래소 측 설명입니다. 미국에서 연일 폭염이 이어짐에 따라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텍사스 지역 기반의 비트코인 채굴 업체들이 채굴장을 셧다운하거나 축소 운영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텍사스 지역 채굴 업체들은 에너지 수요가 최고치에 달했을 때 채굴을 중단하기로 텍사스 전기신뢰성위원회와 협정을 맺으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현재 비트디어는 채굴을 멈춘 상태이며 아르고는 축소 운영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른 업체인 라이엇은 축소 운영을 할 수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유월 이 주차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주 초반까지 특별한 움직임이 없던 가상화폐 가격이 주말에 접어들면서 폭락하며 채굴러들을 한숨짓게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가 지속되면서 많이들 지치시겠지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